요한복음 14장 6절 우리 같이 합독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자, 오늘은 어떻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가? 복음편지 3가입니다. 계속 하나씩 복음편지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나님 만날 수 있는가? 여기에 대한 답이 나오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 없다. 알겠죠? 하나님 만나는 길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붙잡고 누리며 증거하는 겁니다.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왜 신자가 자꾸 어렵고 실패하냐? 왜 신자가 어려움을 당하냐? 왜 우리가 어렵냐? 복음 누림이 안 되는 거야. 알겠죠? 자꾸 복음 누림에 뭡니까? 이게 안 되면 자꾸 내가 어려운 거야. 그래서 우리는 이 복음 누리는 게 이게 중요한 겁니다. 자, 복음을 누리고. 이 복음 누리지 못하는 원인이 뭐냐? 내 생각 때문에. 내 생각이 자꾸 복음을 못 누리게 합니다. 내 생각은 항상 뭐야? 틀린다. 그 생각을 해야 돼. 자꾸 내 생각이, 그게 사단에 자꾸 잡히는 거야. 알았죠? 내 생각 때문에 자꾸 뭡니까? 복음을 못 누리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항상 내 생각이 틀릴 수 있다. 항상 기억해야 됩니다. 알죠? 하나님의 생각이 맞는 겁니다. 알겠죠? 내 생각에 자꾸 이 사단이 잡혀갖고 자꾸 잡히는 거예요. 그래서 내 생각을 버리기 바랍니다. 내 생각은 틀린다. 틀릴 수 있다. 알았죠? 늘 생각해야 돼. 그게 사단에 딱 뭡니까? 사단에게 딱 잡히는 거야. 생각, 마음으로 누가 역사하냐? 이 사탄이 자꾸 역사하는 거야. 그때마다 뭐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알겠죠? 꺾어야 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우리가 꺾고. 그래서 우리가 이 복음 노래, 내 생각, 내 생각이라고. 이게 사단이 자꾸 방해하는 거야. 그리고 이 신자가 뭡니까? 자꾸 뭐야? 기도.
이 기도 누림을 이걸 누려야 됩니다. 기도 누림. 기도 누림의 시편. 그래서 자꾸 뭡니까? 기도는 뭐냐? 달라고 하는 거야. 달라고. 오늘 기도는 뭐야? 달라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거야. 알죠? 오늘 기도는 뭐냐? 하나님과 함께 임마누엘. 우리 하나님과 함께를 누리는 겁니다. 우리가 늘 달라는 게 아니야. 그리스도와 함께. 맞아? 하나님과 함께하는 임마누엘을 누리는 거예요. 그리고 성령 충만, 이걸 누리는 겁니다. 성령 충만. 이 응답 뭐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뭐야? 성령 충만을 누리는 거야. 그래서 성령 충만 달라고 기도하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조금만 말하고 정시기도, 그렇죠? 24 기도 속으로 가면 돼. 그래서 우리가 이 기도 누림, 이게 복음 누리고 뭐야? 기도 누림. 그때 뭐가 오냐? 만남의 축복이야. 알겠죠? 이게 이때 오는 거예요. 이거 복음 누리고 기도 못 누리면 뭐야? 늘 만남에 실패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만남의 축복을 누려야 돼. 알았죠? 기도 누리고 복음 누리고. 우리 렘넌트들이 뭐야? 기도 누리고 복음 누리고 훈련 받고 딱 결혼했는데 뭐야? 만남의 축복을 못 누리면 안 되는 거야. 공중전화에서 전하고 있는데 남자가 껌 하나 준다고 딱 만나고. 그러면 됩니까? 그래갖고 이제 고생하는 거야. 맞아. 이 만남의 축복을 누려야 돼. 하나님이. 복음 누리고 기도 누리고 있으면 만남의 축복이 옵니다. 껌 하나 유혹받아갖고 결혼하면 안 돼. 맞죠? 우리가 복음 누리고 기도 누리고 있으면 만남이 옵니다. 알겠죠? 그래서 사람을 잘 만나야 돼. 맞죠? <laughs> 사람을 잘 만납니다. 알겠죠? 이거 만남의 축복을 누려야 돼. 아무나 그냥 만나갖고 그냥 거지 같은 놈 만나갖고 그냥 고생하고. 맞아. 그러면 안 됩니다. 맞죠? 만남의 축복 속에 잘 만나야 돼. 알았지? 하나님 속에서 기도하면서, 알았죠?
이거 복음과 기도 누리면 만남의 축복이 옵니다. 딱. 맞죠? 만남. 이런 만남에 우리가 축복을 누려야 돼. 이 만남의 축복을 누리면 뭐야? 전도에 승리합니다. 맞죠? 전도. 그래서 우리가 이 비밀을 참 우리가 누려야 돼. 자, 본론. 그래서 우리는 왜 어떻게 하나님 만날 수 있는가? 하나님은 영이시다. 하나님은 영입니다. 영. 영 알죠? 영이 보는 뭡니까? 육안으로는 볼 수 없어. 이 우리가 뭐 망원경 가지고 뭐 태양을 보는 것처럼 이게 육안이잖아요. 맞아요. 하나님은 뭐 망원경으로 보이는 분이 아니라니까. 영. 맞아. 육안으로 볼 수 없습니다. 전파가 눈에 보입니까? 맞죠? 전파. 지금 막 전파가 쫙 지금 있기 때문에 우리가 휴대폰 쓰는 겁니다. 눈에 안 보여. 그것처럼 뭐야? 하나님도 눈에 안 보인다는 것. 그래서 뭡니까? 무엇에도 뭐야? 제한받지 않으셔. 하나님은 제한받지 않으셔. 제한받지 않는다. 하나님은 제한받지 않아요. 그래서 시공을 초월합니다. 하나님. 알았죠? 하나님 뭡니까? 시공간을 초월해. 미국에 있다가 막 한국에 막 시공간을. 시공을 초월한 말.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안 받아. 맞죠? 그게 하나님입니다. 영이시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은 뭡니까? 어디서나 계셔. 시간, 공간의 제약을 안 받아. 그래서 하나님은 뭡니까? 항상 뭐야? 하나님은 뭐야? 시간이 뭐야? 현재야, 현재. 맞죠? 우리는 시간, 공간에 제약받지만 하나님은 뭐야? 어제나 오늘이나 항상 뭐야? 동일하셔. 하나님의 현장, 현재. 그래서 천년이 뭐야? 하루 같고 하루가 천년이 되고 뭐 하나님 이게 뭐 개념이 없는 거야. 천년이 하루입니다. 하루가 천년이고 우리가 천년 동안 할 거 하나님 뭐야? 1초만 해도 다 해버려. 왜 하나님 시간 공간을 제약 안 받으니까. 알겠죠? 그래서 우리는 뭐야? 하나님의 능력을 받는 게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우리 인간은 막 100년 노력할 거 하나님 뭐야? 1초만 해도 그냥 다 해버려 하나님은. 알았죠? 이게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받는, 그래서 영적 서밋이 되라는 거야. 맞죠?
그래서 하루가 천년, 천년이 하루. 하나님 역사하니까 막 1년 농사졌는데 100년 먹을 게 나오는 거야. 막. 100배. 100배만 되겠습니까? 1000배도 돼요. 막 천년의 응답을 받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은 무소부재하시다. 무소부재. 그러니까 하나님 뭡니까? 어디서나 계셔. 저 우주 공간에도 뭡니까? 계셔. 무소부재. 하나님은 편재하십니다. 어디서나 계셔. 모든 어디 공간에도 계셔. 왜? 모든 만물을 다스리고 계시기 때문에. 이게 무소부재, 어디서나 존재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무소부지하십니다. 하나님은 뭐야? 모든 것을 뭐야? 다 알고 계시어. 우리 다니엘과 우리 에스더 앞으로 뭐 할지 뭐야? 다 알고 계시다니까. 너네 뭐 해야 할지 뭐야? 다 알고 계셔. 그래서 뭐야? 우리가 예배와 기도 속에서 하나님 주신 달란트를 찾으라는 거야. 왜? 하나님 다 알고 계시니까. 알겠죠? 하나님은 모든 걸 알고 계세요. 뭐 앞으로 우리의 모든 장래식도 다 알고 뭐 해야 될지 다 알고 계셔. 그래서 그분의 인도를 받는 게 가장 빠른 거야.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예배하고 기도하고 그게 중요한 거야. 그리고 하나님은 무소불능하시다. 무소불능은 뭐냐? 못하는 게 없다는 거야. 전능하시다는 거야. 뭐 죽은 자도 살리시는 분이 뭘 못하겠습니까? 모든 걸 다 할 수 있는 분. 근데 한 가지는 못하죠. 하나님은 뭐야? 거짓말은 안 하셔. 맞죠? 그래서 모든 거 할 수 있는 분. 거짓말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지만 안 하시지. 그죠? 하나님 모든 거 할 수 있는데 거짓말 못 하겠어요. 근데 하나님은 뭐야? 여호와는 뭐야? 참 거짓말 안. 그분이 누구라고? 여호와. 여호와라 하시는 여호와. 여호와는 뭐냐? 존재 근원입니다. 근원이에요. 이 세상의 존재 근원, 근본이라는 거예요. 그분이 여호와입니다. 이분이 없으면 없는 겁니다. 세상. 이분이 존재와 이분이 모든 걸 다 창조하셨잖아. 빛이 있어라. 해, 달, 별. 하나님이 그 어마어마한 뭐 태양아 있으라니까 태양이 딱 생긴 거야.
태양아, 뿅.
왜? 말씀으로 창조하셨으니까. 그 어마어마한 태양도 뭡니까? 하나님이 그냥 딱 만드신 거예요. 맞아요? 이 세상 모든 우주 뭐마 해, 달, 별들 그 뭐야 존재 근원. 알았죠? 그게 그분이 뭐야 여호와. 그래서 이게 하나님이신데 이 인간은 뭐냐? 육을 가졌기 때문에 뭐야? 인간은 하나님은 영이고 인간은 육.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뭐야? 볼 수가 없어. 우리 육신이 어떻게 하나님 봅니까? 그래서 하나님을 우리 육을 가졌기 때문에 하나님을 뭐야? 볼 수 없다는 거야. 알겠죠? 하나님은 보이시는 분 아닙니다. 그래서 인간의 영은 뭐야? 육체 속에 제한돼 있어. 우리에게도 인간의 영이 있어. 이게 뭐 어디 속에 있다? 육체 속에 있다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막 육체 제한을 받는 거야. 우리가 분리돼야죠. 영과 육이 분리되면 막 죽어버리는 건데 이게 아직 육체 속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제한받아. 공간, 시간에 다 제한받아. 그래서 영이 육체를 떠나는 것이 뭐야? 죽음. 죽음이 뭐냐? 이 죽음은 바로 영과 육이 뭐야? 분리되는 거야. 이게 죽는 거야. 영, 육이 딱 분리되면 이제 그때는 죽는 거야. 알았죠? 그래서 구원의 기회가 뭐야? 우리가 살아있을 때, 영과 영이 육체 속에 같이 있을 때, 육체 속에 있을 때만 뭐야? 구원의 기회가 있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살아있을 때 예수 믿는 게 중요한 겁니다. 죽으면 소용없어요. 죽은 후에는 막 믿으라 할 수도 믿을 수도 없고, 네, 분리돼 버렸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죽기 전에 뭐야? 어쨌든 복음 듣게 하는 겁니다. 알았죠? 그게 살았을 때만의 구원의 기회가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세 번째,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는 길이 뭐냐? 어떻게 우리가 만나냐? 우리 하나님은 영이고 우리는 육체를 가지고 있고 만날 수가 없는데, 그래서 하나님이 뭐야? 우리 인간이 만날 수 없으니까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신 거야.
예, 우리가 아무리 만날 수가 없잖아. 그래서 만나는 길을 여셨습니다. 그래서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서 사람의 몸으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 그게 바로 성육신이라고 해요. 성육신. 인간의 몸을 입고 인간을 만나기 위해서 뭐야? 인간의 몸을 입고 와야 돼. 그래서 예수님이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우리 만나게 되도록. 우리가 볼 수 있도록. 그게 성육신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뭐야? 죄가 없어요. 죄가 없어요. 그리고 생명을 주는 영이시. 죄가 있으면 우리를 구원할 수가 없어. 그래서 그분은 누구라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영이신 하나님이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분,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뭐야? 신성 플러스 인성을 다 가지고 오신 거야. 왜? 신성은 뭐냐? 하나님이라는 거야. 하나님. 이 인성은 인간이라는 거야. 이게 하나님 방법입니다. 하나님이 온다. 우리가 볼 수가 없잖아. 그래서 보이는 하나님으로 이 땅에 오시기 위해서 뭐야? 인간의 몸으로 왔단 말이야. 그래서 그분은 하나님이면서 인간의 몸. 이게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우리 구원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우리 인간의 문제를 다 끝낸 거야. 그래서 이 예수님 어떻게 해야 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때 내 마음에 예수님을 모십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 만나는 거야. 알겠죠? 그러면 성령이 우리 안에 다 내주하시는 거야. 우리 안에. 이 하나님이 내 안에 뭐야? 딱 들어오시는 거야. 그게 하나님 만났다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 만나니까 이 사탄은 뭐야? 사탄의 권세는 결박되는 거야. 사탄의 권세가 다 꺾입니다. 맞아? 영원히 사탄의 권세가 떠나. 알겠어요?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거야. 알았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증거들이 있습니다. 네 번째. 자, 하나님과 함께하는 증거들.
증거가 첫 번째가 나를 인도하신다는 거야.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나를 뭐야? 인도하신다. 이게 하나님 함께하는 거야. 요한복음 14장 16절 17절. 요한복음 16장 14절 17절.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라. 그는 진리의 영이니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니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너희 속에 계신다. 그래서 우리 속에서 뭡니까? 우리를 인도하신다니까. 하나님 함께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성령의 인도를 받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요한복음 14장 26절 27절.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걸 생각나게 하리라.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은 세상에 주는 것 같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 보혜사 성령께서 모든 걸 가르치고 모든 걸 생각나게 하고 참 평안을 주겠다. 우리 인도하신다. 맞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인도 받으면 됩니다. 우리가 인도를 받을 때 뭐야? 어떻게 인도받냐? 말씀. 그 말씀 인도. 우리가 말씀으로 뭐야? 인도를 받는 겁니다. 맞죠? 그리고 우리의 죄를 뭐야? 회개할 때. 우리가 내 마음에 죄악을 품으면 뭡니까? 주께서 듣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죄를 회개합니다. 회개. 맞죠? 그래서 우리는 성령의 인도받는 거예요. 갈라디아 5장 16절 18절. 우리 성령의 인도받다. 그리고 네 번째는 시간과 제목 정하고 끝까지 기도할 때 하나님 함께하고 인도받습니다. 시간, 제목 정하고 뭐야? 기도할 때 우리가 성령 인도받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시기도, 무시기도. 그래서 우리 귀신을 시켜서 뭡니까? 자꾸 방해하는 거야, 이 사단은. 그래서 우리는 뭐야? 성령 충만 받아야 돼. 성령 충만.
우리는 성령 충만을 받아야 됩니다. 그때 뭐야? 자신, 세상, 사탄을 이기는 거야. 성령 충만은 뭐야? 자신을, 사탄을 이기고 세상을 이기는 게 이게 성령 충만이야. 맞죠? 자신, 사탄, 세상을 이기는. 그러면서 뭐야? 이 성령 충만하니까 전도 문이 열립니다. 알았죠? 전도 문이 열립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는, 내 속에서 뭡니까? 인도하겠다. 그러나 우리는 성령의 인도 따라 성령 충만, 이 비밀 누림 속에서 뭐야? 하나님과 함께하는 겁니다. 이때 증거가 나타나요. 그래서 우리가 결론. 그래서 약속을 딱 붙잡고 약속을 붙잡기 바랍니다. 그렇죠? 우리 속에서 뭡니까? 내 주 인도 역사하시겠다. 맞아. 요한복음 1장 14 영접하는 자에게 하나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시겠다. 이 하나님 자녀의 내주 인도 역사, 이걸 뭐야? 믿기 바랍니다. 이 약속을 붙잡아야 돼. 내 속에서 함께 하시겠다는 거. 이 약속 붙잡고 어디에 말? 기도 속으로 딱 들어가는 거야. 창세기 13장 18절. 이 기도 속으로 딱 들어가면 됩니다. 창세기 13장 18절에 보면 이에 아브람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해서 제단을 쌓아. 언약 잡고 기도하고 이제 삶 속에서 뭡니까? 우리 뭐 하면 되냐? 삶 속에서 올바른 선택. 이 선택만 잘 하면 됩니다. 올바른 선택. 이게 뭐냐? 빌립보서 1장 9절 10절. 올바른 선택. 빌립보서 1장 9절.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나이까지 이르고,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삶 속에서 올바른 선택. 어떻게 하면 합니까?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이걸 질문하면 돼요. 우리 순간순간 상황 속에서 우리 현장에서 이런 문제 갈등 어려움 속에 뭡니까? 선택 가운데서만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그래서 기도하면서 우리가 선택을 하면 됩니다. 알았죠? 그래서 이번 한 주간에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분의 인도받고 그분의 능력 가지고 기도하면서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그래서 올바른 선택으로 승리한 한 주간 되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완벽한 축복, 예수는 그리스도, 십자가에 다 끝내신 그리스도로 충만한, 그래서 이 성령의 내주 인도 충만의 비밀을 누리며 정말 올바른 선택, 예수님이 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정말 선택의 증인되는 한 주간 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